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적인 깊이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히브리서, 그 중에서도 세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우리 삶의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떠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감동을 표현해 주시고 이 메시지를 주변에 공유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은 이 채널이 계속해서 귀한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작은 나눔의 실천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모세보다 더 위대하신 예수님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시간 당신의 진리의 말씀을 저희에게 열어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힘과 치유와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말씀을 신뢰하는 이들에게는 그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시고 아직 당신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진리를 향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마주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에게는 다른 모든 것을 압도하는 두 가지 거대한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이 두 가지 근원적인 갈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첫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들어야 하고 또 그분께로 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세상을 향한 그분의 뜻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기 위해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권위 있고 명확하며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계시가 없다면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른 채 깊은 어둠 속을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죄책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 자리에 있는 그 누구도 스스로의 기준조차 완벽하게 만족시키며 살아왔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기준은 어떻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 죄의 문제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어둠과 고통 속에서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의 계시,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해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3장 1절은 바로 이 두 가지 필요를 놀라운 방식으로 충족시켜줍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먼저 하늘의 부르심이라는 구절에 주목해 봅시다. 하늘이라는 말은 그 부르심이 하늘로부터, 즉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부르심이라는 말은 우리를 하늘로, 즉 하나님께로 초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한 구절 안에 우리의 두 가지 근원적인 필요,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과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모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말씀이 내려왔고 그 말씀은 우리를 이 땅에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를 본향으로 하나님께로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하늘의 부르심 위에 우리의 소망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우리 자신에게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무엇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마음속에 음란한 생각을 품은 죄인, 거짓말하는 죄인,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죄인, 미움으로 가득한 죄인, 탐욕과 시기심에 사로잡힌 죄인, 교만하고 자랑하기 좋아하는 죄인, 두려움과 불안에 떠는 죄인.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늘로부터 와서 우리를 하늘로 이끌어주는 이 특별한 부르심이 없다면 우리 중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단호하게 명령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이 말은 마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나 하는 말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인생의 의미를 찾아 헤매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라고 권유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 히브리서는 이미 믿음을 가진 기독교인들을 향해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왜일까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자동적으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 특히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간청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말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에서 떠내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강물에 떠있는 배와 같습니다. 노를 젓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배는 저절로 목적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물결에 따라 하염없이 떠내려가 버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식적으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그분께 집중하지 않으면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항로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특별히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이어지는 예수님에 대한 두 가지 묘사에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사도라는 말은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이 땅으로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도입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필요로 했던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또한 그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역할입니까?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죄 많은 백성 사이의 중재자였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고 죄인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해 희생 제물을 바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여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짐승의 피가 아닌 자기 자신을 단번에 희생 제물로 드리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영원한 기쁨을 누릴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을 듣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을 찾고 있습니까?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두 가지 근원적인 필요에 대한 완벽한 해답이십니다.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설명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했던 인물, 바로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합니다. 이 비교는 모세를 깎아내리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는지를 먼저 인정한 뒤 그 위대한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성경은 모세와 예수님 모두 신실했다고 말하며 공통점을 먼저 언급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 즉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일에 신실했습니다. 민수기 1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하나님은 다른 선지자들에게는 환상이나 꿈으로 말씀하셨지만 모세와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말씀하셨다고 하십니다. 모세는 선지자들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자, 이제 이토록 위대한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해 봅시다. 히브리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 예수님이 모세보다 월등히 뛰어나시다고 증언합니다. 첫 번째 우월성은 3절에 나옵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영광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올림픽 경기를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금메달은 은메달보다 영광스럽고 은메달은 동메달보다 영광스럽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수가 다른 선수보다 더 큰 영광을 받을 만한지 본능적으로 압니다. 겸손하고 훌륭한 인품을 가진 선수가 뛰어난 실력으로 승리했을 때 우리는 교만하고 이기적인 선수보다 더 큰 영광을 그에게 돌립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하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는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서 집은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고 모세는 그 집의 일부, 그 집의 한 구성원입니다. 반면 예수님은 그 집을 지으신 분, 즉 건축가에 비유됩니다. 건축가가 자신이 지은 건물보다 더 위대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 비유가 의미하는 바는 충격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모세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세를 창조하셨기에 모세보다 무한히 더 위대하시다는 뜻입니다. 마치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기량을 뽐내는 것과 같습니다. 한 선수는 내가 창을 가장 멀리 던졌으니 내가 최고다 라고 말하고, 다른 선수는 내가 가장 높이 뛰었으니 내가 최고다 라고 자랑합니다. 모두의 시선이 조용히 앉아있는 한 사람에게 쏠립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무엇을 잘합니까? 그가 대답합니다. 나는 당신들 모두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가장 위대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모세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모든 운동선수들의 다리와 팔, 그들의 정신과 심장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은 질적인 차원에서 모든 피조물보다 우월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4절은 이 사실을 더욱 명확하게 선언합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집을 지으셨다고 말하고 4절에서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이처럼 장엄하게 예수님의 신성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월성은 5절과 6절에 나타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여기서 모세는 집안의 종으로 예수님은 집을 맡은 아들로 묘사됩니다. 종과 아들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아들은 상속자로서 그 집을 소유합니다. 집의 주인이 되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자신의 풍요로움으로 집안 사람들을 돌봅니다. 하지만 종은 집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는 집의 일부일 뿐이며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인이 베푸는 것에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소유하시고 다스리시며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보호하십니다.
따라서 집을 맡은 아들이신 예수님은 집안의 종이었던 모세보다 무한히 더 위대하십니다. 이제 이 모든 영광스러운 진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6절 하반부에서 시선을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현재의 우리에게로 돌립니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의 집이 바로 우리라고 말합니다. 수십 세대가 흐른 지금 이 말씀은 바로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제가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입니다. 오늘 당신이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인지 하나님의 집의 일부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증거는 과거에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이나 어릴 적 주일학교에 다녔다는 기억이 아닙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증거는 바로 지금 당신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돈입니까? 직장에서의 성공입니까? 행운이나 주식시장의 상승에 희망을 걸고 있습니까? 그것들로 당신의 미래가 보장될 것이라 믿으며 세상이 주는 것들로 안정감을 얻으려 애쓰고 있습니까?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과 기독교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같은 원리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당신의 확신을 예수님께 두고 계십니까? 그것이 당신을 기독교인으로 만들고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당신의 하늘의 부르심을 위한 사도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당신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그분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세상적인 수단으로 자신의 희망과 안정을 쌓으려 하고 있습니까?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소망을 온전히 예수님께 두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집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창조주, 당신의 주인, 당신의 인도자, 그리고 당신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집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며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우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그분 안에 있는 소망을 끝까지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집으로 굳건히 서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